태국에서 체포돼 오늘 오전 귀국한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 대한 검찰 조사가 여덟 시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르면 내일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팔에서 추락한 여객기 실종자 수색이 사흘째 이어진 가운데 한국인 추정 시신 두 구가 카트만두의 병원으로 운구됐습니다. 추락 여객기는 조종사가 착륙 직전 활주로 변경을 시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가 오늘 마스크 해제 시점을 논의하기 위한 자문위를 연 데 이어 오는 금요일에 해제 시점을 발표합니다. 이르면 이달 말부터 실내 착용 의무가 권고로 바뀔 가능성이 높은데 대중교통과 병원 등은 제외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적은 이란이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이란이 심각하게 지켜보고 있다며 설명을 요구했습니다. 외교부는 장병 격려 차원으로 양국 관계 발전 의지는 변함없다고 전했지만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이브닝 뉴스입니다. 검찰이 오늘 아침 태국에서 귀국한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을 압송해 집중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귀국 전후 취재진과 만난 김 전 회장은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전화번호도 모른다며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김 전 회장의 국내 송환에 대해 민주당은 검찰이 짜맞추기식 수사를 위해 이재명 대표를 관심법으로 수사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의 불법 리스크가 이제 시작이라며 당당하면 조사받고 나오면 될 일이라고 맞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빈 방문 중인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가 우리나라에 삼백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순방 중 유에이이의 적은 이란이라는 윤 대통령의 발언을 두고는 논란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는 나경원 전 의원이 본인 해임은 윤석열 대통령 본의가 아니며 전달 과정에 왜곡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대통령실은 그러나 나 전 의원의 해임은 윤 대통령의 정확한 진상 파악에 따른 결정이라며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대법원의 판결에도 기존 운영사가 스카이 칠십이 골프장 부지를 인천국제공항공사에 돌려주지 않자 법원이 강제 집행에 나섰습니다. 이 과정에서 골프장 임차인 등이 격렬하게 저항하면서 물리적 충돌이 빚어졌습니다. 오십 대 교정직 공무원이 만취 상태로 고속도로를 역주행해 마주오던 차와 충돌해 한 명이 숨졌습니다. 앞서 다른 차를 들이받고 뺑소니 치다 역주행 사고까지 이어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